선풍기가 전기는 들어오는데 회전이 잘 안 될 때 그 문제가 선풍기 모터에 들어가는 오일이 굳어서 회전이 잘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때는 선풍기를 분해해서 모터의 축 부분, 여기 축 부분에 주유를 하고 돌려주면은 잘 돌아갑니다. 주유를 한 후에 축을 돌리니까 축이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. 그러면은 윤활 작업이 다 됐기 때문에 날개를 결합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조립 끝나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선풍기가 1단에서도 처음에 할 때는 1단에서는 회전이 안 됐는데 1단에서 또 회전이 잘 되고, 네, 이상 없이 잘 돌아갑니다. 네, 저는 이거 작업을 하면서 선풍기 청소한다고 좀 크게 했는데 실제는 이제 축 부분만, 모터 축 부분에 주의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것만 주유하고 그 다음에 손으로 축을 돌려 가지고 부드럽게 한 후에 조립해서 쓰면은 선풍기가 이상 없이 돌아갑니다. 이상 행복한 꿈쟁이였습니다.